코카카.
한국문화예술회관연합회에서는 문예회관과 함께하는 방방곡곡 문화공감 사업을 통해 전국의 문예회관과 함께 수준 높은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지역 문예회관 운영 활성화 및 지역 문화누림 양극화 해소를 통한 문화예술 분야 국가균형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시행되고 있는 문예회관 예술단체 공연 콘텐츠 공동제작 배급 프로그램은 전국의 문예회관이 국내 공연의 창작과 제작, 배급, 유통의 중심축이 되어 공공성과 기능성을 강화하고 이를 통해 국내 공연예술 생태계를 복원하고자 추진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연극, 뮤지컬, 무용 등 다양한 장르로 전국 50개 문예회관 14개 프로그램을 지원했습니다. 2023년도 역시 공모를 통해 예술단체가 신규 제작하거나 보유하고 있는 공연 콘텐츠를 발굴하고 다수의 문예회관이 참여하여 공동 제작 배급될 수 있도록 경비를 지원합니다. 공모 접수 및 자세한 사항은 한국문화예술회관연합회 문예진흥본부 공연사업팀에 문의해 주십시오. 문예회관 관계자 및 예술단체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